자, 오늘 다시 사무엘상 이십일 장 다윗의 스토리로 돌아왔습니다. 어제는 다윗이 사울의 살해 의혹을 피해서 결국 나는 죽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런 판단을 내리고 드디어 망명을 결정하는 거예요. 망명이라고 말하죠. 한 나라 안에 있으면서 이리저리 피하는 정도가 아니라 망명은 다른 치외법권이죠. 치외법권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곳저곳을 떠돌아다니는 망명 생활을 하겠구나 볼 수 있는데, 망명 생활을 하기 위해서 우선 이제 이십일 장 내용에 보면은 아히멜렉이라고 하는 제사장에게 가서 우선 식량을 좀 얻고요. 무기가 없으니까 다윗이 전에 골리앗을 죽이고 나서 칼을 빼앗은 그게 이제 에봇 뒤에 놔뒀었는데 칼을 얻습니다. 그리고 나서 망명을 하는데 어디로 가나? 블레셋 쪽으로 가는 거예요. 거기 가드 지역의 아기스 왕에게로 귀의하는데요. 알아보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 왕이 알아보고 주변의 부하들이 알아보니까 어, 이 사람 아무래도 다윗인 것 같다 하니까 거기서 미친 척하고 침을 질질 흘리고 막 글자를 문짝에다 쓰기도 하고 이제 이러는 이런 인생을 살면서 정말 잘못한 것도 없고 죄 지은 것도 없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기름을 부으셨는데 걸어가는 길은 이렇게 괴로운 거죠. 이런 것이 하나님의 사람들 안에서도 일어나는구나, 우리 많은 어떤 생각을 하게 합니다. 다윗이 이렇게 억울하고 힘들고 갈 길이 없고 승리하고 뭔가 리더십을 발휘하고 이렇게 해서 자기 위치를 견고히 해서 쓰임받을 수 있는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도망자가 돼서 다른 나라에 귀의하고 망명을 할 수밖에 없는 외로운 싸움이 시작되는 스토리를 읽으시면 됩니다. 바로 그런 상황에 쓴 시가 남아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시편 삼십사 편하고 오십육 편이에요. 그래서 삼십사 편 표제에도 보면은 아비멜렉 앞에서 이렇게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가지고 지은 다윗의 시다라고 써 있어요. <laughs> 이런 상황에서 지금 우리가 그의 시를 읽는다면 정말 그 사람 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지 않겠어요? 특별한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자, 오십육 편에도 보면은 여기도 우리가 거의 모르는 말인데 요낫 엘렘 르호 김에 맞추어 부르는 노래, 거의 다 모른다 그랬잖아요, 이 음악 용어를. 그리고 다윗의 믹담 이렇게 있고, 블레셋 사람이 가드에서 다윗을 붙잡고 왔을 때 그때 다윗이 쓴 시입니다. 구체적인 상황 속에서 어떤 마음으로 이런 시를 썼을까 궁금하죠? 읽어보세요. 참 재밌습니다.